자, 와이제이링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와이제이링크가 무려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많은 주주분들께서 첫날에 이렇게 강한 상승을 만들어 놓고 나서 제대로 된 반등 없이 계속해서 이 주가가 조정을 받았다 보니까 도대체 제대로 된 반등은 언제 나오는 거냐 굉장히 좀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부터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는지, 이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타점은 어떻게 발굴하는지, 이러한 내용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좀 반복적으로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중요한 반등 시그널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을 기점으로 우리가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갈 수 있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바닥권에서 지루하게 하락을 만들다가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바닥 구간에서 물량이 매집된 흔적을 만들어 놓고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흔적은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으로서 만들어지는데, 보시다시피 오늘 충분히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주가가 상한가를 안착했기 때문에 오늘부터 시작해서 내일 만들 수 있는 갭상승, 이 추가 상승까지 포함해서 이런 식으로 매집 거래량을 크게 만들어 놓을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크게 터진 양봉이 만들어지면은 저는 이러한 캔들을 기준봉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매집이 진행됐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대응 전략들을 세워나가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진 장대 양봉이 탄생했다고 했을 때 저는 이 기준 캔들을 중심으로 기준 캔들의 종가 그리고 몸통의 절반까지를 딱 잘라서 그 다음에 나오는 주가 조정이 이 몸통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살짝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반등 추세를 만드는 요 포인트가 확인이 되면은 그때부터 무조건 물량들을 담아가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주가가 그냥 계속해서 하락으로 빠지는 거는 우리가 절대로 매집이라고 볼 수 없고, 요런 식으로 작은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나가는 요런 포인트가 반드시 확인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실제로 지금 거래량이 터진 캔들이 중간중간에 나오고는 있었습니다만은 여기 구간에서 절반을 잘랐을 때 지지 구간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반복적으로 이 구간을 이탈시키면서 주가를 하락으로 이끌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기준 캔들이 전혀 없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오늘 기점으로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만들어줬기 때문에 오늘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절반 구간 밑으로 살짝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 포인트를 공략하시면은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오는 상승의 초입을 공략하실 수 있을 거다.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이런 기준봉 캔들이 완성됐다고 했을 때 정말 주가가 올라가는 건 맞느냐, 뻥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기준봉 캔들을 탄생시키고 주가를 끌어올린 예시 종목들을 한 번 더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상장한 루미르라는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진 양봉이 중간중간에 계속 나옵니다. 상장 초기에도 나오고 주가가 밀린 시점에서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바로 이 캔들이 기준봉이고 기준봉의 중심값 내에서 주가가 크게 조정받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이 상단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이 만들어졌을 때 연속적인 주가 상승이 만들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상승이 진짜 상승으로 갈 수 있는 포인트이고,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가운데에서 도대체 언제 나올지 모르는 반등을 기다리면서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타점을 이 기준봉을 통해서 확인하고 잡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나오는 상승은 지금 보시다시피 상단 구간에 굉장히 큰 악성 매물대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목표 구간은 대략적으로 14,000원 구간까지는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내용은 제가 말로만 떠든 게 아니라 저희 주식인생 채널에서 루미르라고 검색해보시면은 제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특히나 제가 최근 영상에서는 대놓고 이번 주 정말 큰 반등이 온다, 기회 줄 때 무조건 쓸어 담으라고 영상 내에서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실제로 영상 내용 좀 보실 텐데요. 제가 영상 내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보다시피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이 기준 캔들을 다시 한번 상단으로 돌파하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 이때부터 상승 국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 구간을 반드시 공략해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도 분명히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급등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기준봉을 탄생시키고 그때부터 본게임을 시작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러한 종목들을 발굴하고 매매할 때 반드시 이 기준봉 캔들을 확인하고 이때부터 매매 전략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구독자분들과도 이런 기준 캔들을 만든 종목들 함께 발굴하고 매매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10월 달에는 어떤 종목을 매매를 했냐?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한미사이언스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내면서 한파동을 크게 만들어냈고 살짝 조정을 주면서 눌림 구간을 만들었는데, 저는 이 거래량이 전부 다 매집의 흔적이라고 봤습니다. 최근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 엄청난 물량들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굉장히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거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전부 다 이 포인트를 공략했고 결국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국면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최근 대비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긴 했지만은 결국에 이 상단 구간에 있는 매집 구간을 돌파하면은 결국에 굉장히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분명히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대량 문자를 발송할 때 사용하는 사이트입니다. 보다시피 지금 뭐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동작하는 실제 홈페이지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현재 지금 제가 이 사이트를 통해서 이 김 대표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함께 공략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래 지금 전송 내역을 보시면은 보다시피 제가 10월 29일 날 10시 56분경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린 내용이고, 이 발송 날짜가 가장 중요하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발신번호, 이 상단에 적혀있는 제 연락처 9569-5572랑 동일한 번호로 발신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139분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이번에 한미사이언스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종목명 한미사이언스, 매수가는 41,400원 이하로 정확하게 기재해서 보내드렸죠. 단기 급등 예상 종목, 그리고 특히나 재료적인 측면, 경영권 분쟁 이슈까지 지속될 수 있겠다, 이런 내용들 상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이번에 거의 30% 가까운 수익을 달성하신 상황입니다. 실제로 수익을 달성하기까지 일주일도 걸리지 않았다. 자, 이런 식으로 한두 달이 아니라 1, 2주 안에 단기적으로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대박 종목들을 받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상단에 적혀있는 제 연락처 9569-5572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숫자 7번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앞으로도 발굴되는 이러한 단기 종목들 11월 달에도 정확하게 매집 구간을 만들어내고 올라가는 종목들 계속해서 탄생을 할 텐데, 이러한 종목들을 놓치고 싶지 않다, 꾸준하게 수익 구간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숫자 7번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급등 종목을 추천하면은 잡지도 못하는데 그냥 후루룩 올라가 버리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가격이 얼마나 매수 기회를 많이 줬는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지금 한미사이언스 분봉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가격이 얼마였죠? 정확하게 41,400원이었죠. 이 41,400원 잘 보시면은 우리가 이때 매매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41,400원 근처에서 거의 하루 왼종일 매수 기회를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자를 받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그런 가격이었죠. 자, 그래서 아무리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라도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 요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이런 대박 종목들을 함께 매수하시고 모든 분들께서 이렇게 크게 수익들 달성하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이제는 더 이상 탄생하지가 않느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한 달에 최소 10종목 이상은 단기적으로 급등을 만드는 굉장한 매집 구간을 만들어내고 그 중에서 적어도 5종목 이상은 우리한테 분명히 매수할 수 있는 이런 타점들을 만들어주고 급등 추세를 만들어 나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 국면을 강하게 만들어내는지 이런 것들만 배워나가시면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실제로 수익까지 만들어가면서 배우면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달 나오는 종목들 놓치지 않도록 문자로 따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제가 영상만으로는 이런 내용들을 전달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문자 발송 형식으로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당장 혼자서 종목들 찾는다고 소외되지 마시고요. 앞으로 11월 달에도 나올 수 있는 이런 대박 종목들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상단 구간에 있는 제 연락처 제가 크게 올려놨을 겁니다. 9569-5572 제 연락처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은 내일부터라도 발굴되는 이런 종목들 확인됐을 경우에는 동일한 양식으로 제가 종목명 매수가 기재를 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점점 개인들이 투자하기 어려운 시장들이 될 텐데 이런 상황에서 절대로 혼자 매매하는 방식은 절대로 수익을 달성할 수 없다. 이런 점을 반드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도 당분간 계속해서 영상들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이런 정보들 좀 꾸준하게 전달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